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8장 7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 아람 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가지고 낙타 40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보다가 우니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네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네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 밴 부녀를 가르리라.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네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네게 무슨 말을 하더냐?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이다 하더이다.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으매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지난 주일 시간에 함께 그 설교 시간에 말씀 나눴듯이 우리 사람이 생각하기에 이거는 크고 대단한 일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주목하여 보시면서 크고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것은 그 깊이와 차원이 다릅니다. 엘리야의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그가 행한 큰 업적이 무엇이냐고 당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묻는다면 틀림없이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을 하며 하늘에서 불을 내린 사건이라 말할 겁니다. 그만큼 그 사건이 임팩트가 있었고 또 사람들의 기억 속에 강인하게 각인되었기 때문이겠지요. 하지만 그렇게 위대한 일을 행했어도 이스라엘은 도무지 변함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아합 왕은 기세등등했었고 또 오히려 이세벨 여왕은 엘리야를 자기가 잡아다 죽이겠다고 공공연하게 위협하고 있었으니 그 모습에 엘리야가 크게 실망하고 낙담하여서 호렙산까지 도망하면서 그 가는 길에 로뎀나무 아래서 하나님 이제 나 차라리 죽여달라고, 난 더 살 소망이 없다고 하소연했던 것도 무리는 아니었습니다. 그때 그 로뎀나무 아래서 초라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그래서 겨우 그 발걸음을 떼고 떼어서 호렙산까지 가서 겨우 무슨 대단한 일이 벌어지나 했는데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되었을 때 사람들은 엘리야가 그런 시기를 겪었는지 알 수도 없었을 뿐더러 설사 어찌어찌 알게 되었다 하더라도 그 사건들을 별로 주목하여 보지는 않았을 겁니다. 한때 갈멜산에서 불까지 내리던 자가 나중에는 저렇게 초라하게 되었나 하고 혀를 끌끌 찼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져 갔는가? 바로 그 호렙산에서 초라하고 비참하기 그지없는, 이제 그냥 죽여주옵소서, 더 살 이유도 모르겠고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하고 낭망하여 넘어져 있을 그때에, 그때 주님께서 엘리야에게 주신 사명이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5절과 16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그 당시 엘리야는 아합은커녕 이세벨 한 사람도 감당이 되지 않아서 차라리 죽는 게 낫겠습니다 하고 낙담해 있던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낭망하여 있고 절망하여 있는 엘리야를 통하여서 저 대단한 아합 집안을 끝장을 내어서 예후를 새로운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겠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지금 다 죽고 나 한 사람, 나 엘리야 한 사람 남아서 더 이상 하나님 섬길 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징징대고 있는데, 아니다. 엘리사를 세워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어 이후의 역사를 이끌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대단한 왕인, 도대체 엘리야가 상대가 안 돼서 정말 마지막에는 내가 이대로 쓰러지는가 싶었던 그 아합 왕. 그런데 그 아합 왕도 평생을 두고 전쟁을 벌여 싸움에 싸움을 거듭하게 만들었던 그 큰 제국 아람, 그 아람의 벤하닷, 이제 너의 손으로 그 벤하닷 집안을 끊어버리고 하사엘을 새로운 아람의 왕으로 세울 것이다 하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갈멜산에서 불이 떨어져서 수많은 백성들에게 깊은 감명을 주었던 그 사건도 참으로 대단했습니다마는, 지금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주시는 이 말씀 한마디 한마디는 당대 세계의 판도를 뒤흔들며 판을 아주 새로 구축하는 무섭도록 놀라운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언제 주시는가? 갈멜산에서 불도 내리고 바알과 싸워서 승리도 하고 이제 자신감을 얻어서 이보다도 더 큰 일도 내가 할 수 있겠구나. 주님 맡겨만 주십시오 할 때, 그때 주님이 야, 네가 이 정도 실력까지 올라왔으니 이제 더 큰 일도 내가 보여주겠다 하는 그러한 시각에 말씀하여 주신 것이 아니라 아무도 모르는 자리, 홀로 눈물 지으며 주님께 매달리는 자리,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계획으로 이젠 더 이상 가망이 없다 여겨지며 절망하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말미암아 놀랍고도 위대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그때 엘리야에게 주셨던 그 말씀이 이제 그의 후계자인 엘리사를 통해 그 일이 성취되어 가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아람의 벤하닷이 병이 들어서 이제 미래를 장담할 수 없게 되니 그의 신복 하사엘을 시켜서 엘리사를 찾게 합니다. 이제 내가 죽겠는지 살겠는지 알려달라 그런 것이겠지요. 온갖 예물을 들고 이 하사엘이 자기 주인 벤하닷을 위하여 엘리사를 찾았을 때, 그때 엘리사의 대답, 오늘 본문 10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이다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그리고는 뒤이어서 하사엘 당신이 벤하닷을 대신하여 아람의 새로운 왕이 될 것이라 말해줍니다. 그렇게 아합 왕조가 국운을 걸고 죽자 살자 달려들어도 할 수 없었던 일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이루십니다. 그러니 나 자신이 얼마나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사람들 사이에서 인정을 받고 스스로도 생각해 볼 때 뿌듯한가 하는 여기에 그렇게 마음을 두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연약할 때에 좌절하여 넘어져 있을 때에라도 능히 그 사람을 들어서 쓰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의 우리의 하루의 작고 초라함에 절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작은 시간이 주님의 손에 들려져 쓰여질 때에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시게 될지 우리는 정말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끝을 헤아리지 못할 것입니다. 다만 믿음의 눈으로 주님께서 능히 이루실 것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겸손히 내어드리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